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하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십일 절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아멘. 평생 동안 야곱을 두렵게 했던 야곱의 형 에서가 야곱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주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에서 육 절 칠 절 말씀은 에서의 이주를 이렇게 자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그렇게 야곱의 형 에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갔습니다. 가나안에서 모은 전부를 가지고 가나안 땅을 떠나가는 형을 바라보는 야곱의 마음은 어떤 생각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는 했을까요? 일 절 말씀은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아버지는 이삭이죠. 이삭은 그 땅에 거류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삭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은 잠시 머무는 땅이었고 돌아다니는 땅이었습니다. 반면 야곱은 거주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맺은 언약을 계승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정착했지만 아직 그 땅을 소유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소유하기 위해서 앞으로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까요? 모든 일이 순식간에 이루어지고 지나가는 이 빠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얼마나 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일까요? 분명한 사실은 거주했다는 표현 속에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분명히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분임을 믿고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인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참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을 받은 아브라함과 이삭도 시간이 지나면서 때가 되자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렇게 무대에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써 내려가실 것입니다. 한 세대가 가면 또 한 세대가 옵니다. 그렇게 약삭 빠르고 복을 얻어보겠다고 몸부림치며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야곱도 이제 백발을 성성 휘날리는 노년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야곱은 내 인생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그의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아니, 지금까지 그의 파란만장한 이야기가 전혀 기억되지 않는 훨씬 놀라운 일들이 야곱을 기다리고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혹 내 인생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하면서 인생의 은퇴를 준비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준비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이 절 말씀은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야곱의 계보는 이러하다는 뜻입니다. 야곱의 역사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 뒤에 나오는 말씀 보니까 야곱이 주인공이 아니라 요셉이 주인공입니다. 야곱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해놓고 그 다음에 요셉이 나오는 것은 무슨 이야기일까요? 어쩌면 요셉의 이야기는 요셉을 통해 써내려가시는 야곱의 이야기라는 뜻이기도 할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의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너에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지켜보는 야곱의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앞장에 기록된 야곱의 형 에서의 이야기를 보면 놀랍습니다. 족장들과 왕들이 무수히 나옵니다. 그야말로 번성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야곱의 이야기는 정반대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미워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죽이려 하는 이야기가 펼쳐지고 노예로 파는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처음에는 기대할 수 없는 볼품없는 인생 같아 보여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렇게 만들어 가시고 그렇게 지키시고 그렇게 인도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통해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이천이십육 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반듯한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실까요? 그런 의미에서 요셉의 이야기는 야곱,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오늘 신약의 새 이스라엘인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다듬어 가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실까요? 잊지 마십시오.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세우시며 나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를 세우시고 여러분의 자녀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요셉이 항상 하는 일은 형들과 함께 양을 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인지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형들의 잘못을 일러 바쳤습니다. 어떤 과실이었을까요? 형제들의 속임수, 악한 행실을 말했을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겜 땅에서 누이 디나가 강간 사건을 당했을 때 세겜 사람들을 속이고 그들을 가차없이 칼로 죽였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아버지 몰래 어떤 일이라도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아들들의 성품은 아버지 야곱을 닮아도 너무 닮았습니다. 야곱이 바로 그러한 인생 아닙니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마음이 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근데 요셉은 좀 특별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은 철이 없어도 너무 철이 없는 것 같습니다. 눈치는 왜 그렇게 없는 것일까요? 아무리 큰 잘못이라도 고자질하는 동생을 좋아할 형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더 큰 문제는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지나치게 편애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노년에 얻은 아들이라도 자기가 사랑하는 죽은 아내가 낳은 아들이라 할지라도 요셉을 너무나도 다른 자녀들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본문 말씀에 더 사랑했다는 표현은 불안듯이 사랑했다는 뜻입니다. 노골적으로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아들들 보란듯이 요셉을 위해서 채색 옷을 지어 입히기까지 했습니다. 채색 옷은 당시에 왕이나 귀족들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그런 옷을 요셉을 위해서 특별히 지어 입혔습니다.
이런 일방적인 편애는 형제들과의 사이를 갈라지게 했고, 그러지 않아도 요셉을 미워하는 형들의 감정은 점점 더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날 때 웃는 얼굴로 편하게 안부 인사조차 하지 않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로 인해서 큰 상처를 받았고 그 상처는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치유할 수 없는 상처였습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야곱 자신도 어렸을 때 아버지 이삭이 형 에서를 편애하는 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근데 지금은 자기가 편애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사랑으로 요셉과 형제들을 큰 위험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내가 받은 상처를 고스란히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있는 삶의 모습은 없습니까? 자녀들을 큰 위험에 빠뜨리지는 않았는지 살펴보십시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요셉은 형들의 감정에다가 기름을 붓고 말았습니다. 꿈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두 번의 꿈을 꾸었습니다. 첫 번째 꿈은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단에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누가 들어도 그 의미가 분명해 보이는 꿈을 거침없이 이야기하는 요셉의 꿈 이야기는 요셉에 대한 형들의 미움을 더욱더 끓어오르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형들은 미움이 끓어올라 견딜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그 후에 요셉이 두 번째 꿈을 꾸었습니다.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또 형들과 부모님에게 거침없이 말합니다. 이번 꿈은 누가 보아도 형제만 아니라 아버지와 어머니도 자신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꿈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 야곱까지 화를 냅니다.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집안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당시의 문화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요셉을 나무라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요셉의 말을 마음에 간직해 두었습니다. 어쩌면 야곱은 지금까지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꿈을 자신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들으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본문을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너희도 꿈을 가지라고 설교합니다. 좋은 말씀이긴 하지만 본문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날 청소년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통치자가 되는 꿈을 꾸라는 말일까요? 성공한 사람이 되라는 말일까요? 이건 그런 꿈은 아닙니다. 장래 희망과 꿈을 혼동하는 것입니다. 장래 희망은 내 스스로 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바뀔 수도 있고 세월이 지나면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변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요셉은 왜 두 번이나 꿈을 꾸었을까요? 아니, 왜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두 번이나 꿈을 꾸게 하셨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을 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동시에 꿈을 꿨습니다. 이집트의 왕 바로는 두 번이나 반복해서 꿈을 꾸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하다는 뜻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꿈의 내용 자체가 아닙니다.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꿈 자체가 위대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도구에 불과합니다. 요셉의 꿈은 하나님의 섭리를 위한 도구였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꿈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계획하심이, 이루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지, 섭리가 무엇인지 거기에 우리는 관심해야 합니다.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곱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꿈을 꾸면 그 꿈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꿈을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동역하기를 바라시는 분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이루어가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것입니다. 야곱의 족보와 요셉의 꿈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져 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록입니다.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이 이야기를 써내려가시는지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야곱의 아들들과 요셉에게 준 꿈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마음속에 생겨나는 질문은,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실까요? 이 꿈은 가정을 구원하는 것을 넘어서서, 한 나라를 구원하는 것을 넘어서서 세계 열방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들어있습니다. 요셉의 꿈이 멋진 것 같지만 요셉에게 닥쳐오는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는 우리 차례라는 얘기입니다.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이 세우시는 축복의 통로로 불러주셨습니다. 요셉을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이 파도처럼 물밀듯이 그의 인생을 덮쳐와서 고통스럽기는 했지만 그 어려운 시간과 환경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붙들고, 아니 그 꿈에 붙들려서 믿음으로 살아갈 힘을 주셨고 정직하게 살아갈 힘을 주셨고, 나아가 요셉을 통해서 가족을 구원하고 한 나라를 구원하고 세계 열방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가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앞으로 가정과 일터와 이웃과 지역 가운데서 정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면서 많은 성도들을 위로하고 용기와 소망을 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 지역과 시대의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우리가 가정과 일터와 이웃에서 써내려가야 될 차례입니다. 고난이 있겠지만, 어려움이 있겠지만, 아픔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힘주시고 하나님이 써내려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수천 년 전에는 요셉이 이 꿈의 노래를 부르면서 인생의 걸음을 걸어갔다면 오늘 이 시대에는 여러분이 이 꿈의 노래를 부르면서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인내하며 걸어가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서 써내려가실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를 기대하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직까지 치유되지 못한 상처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녹여주시고 내가 만나는 영혼들을 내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걸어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해 가정과 일터와 이웃에서 일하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마음껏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옵소서. 청소년 수련회를 통해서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실 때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강사 목사님에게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셔서 전해주시는 말씀 말씀들이 귀한 자녀들의 마음 마음속에 뿌려지고 풍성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아동부와 청년부 귀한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이 바라보신 눈으로 다른 나라를 바라보고 세계 열방을 바라보고 이 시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꿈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우는 신앙인으로 가정과 교회와 이웃 가운데 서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지역과 시대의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오늘도 복음을 들고 걸어가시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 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과 용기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추위 속에 어려움 당하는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소년, 소녀, 가장들, 실향민들, 수감자들, 노숙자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어려움 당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들은 우리 손으로 만져질 수 없으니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눈에 보이는 많은 영혼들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가고 우리의 손과 발이 가고 우리의 물질과 시간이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